미국 빌보드 역사상 솔로 가수 주간 최다 스트리밍 일 위와 전세계 주간 최다 판매 데뷔 일 위를 기록한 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정국이 글로벌 인기를 빛냈습니다. 이는 빌보드 기준으로 정국의 노래 세븐, 세븐, 이 핫 백 차트에서 진입과 동시에 일 위를 차지함으로써 실현되었습니다. 빌보드에 따르면 정국의 세븐은 미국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백에서 일 위로 직행하여 K팝과 세계 음악 시장의 역사상 이례적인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이로 인해 정국은 핫백 일 위뿐만 아니라 글로벌 이백 차트에서도 미국 팝스타 마일리 사이러스, 마일리 사이러스를 제치고 역대 솔로 가수 중 가장 많은 주간 스트리밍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성과로 인해 빌보드는 새로운 기록이 탄생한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월드 뮤직 어워드, 더블유엠에이 라고 불리는 유럽의 빌보드에 따르면 정국의 세븐은 빌보드 글로벌 이백 역사상 가장 큰 솔로 가수 주간 스트리밍을 기록했습니다. 이로써 이전에 마일리 사이러스의 Flowers, Flowers가 기록한 스트리밍 기록을 뛰어넘어서며 정국은 빌보드에서 역대 전세계 솔로 가수 중 주간 최다 스트리밍의 최정상을 차지함으로써 신기록을 수립했습니다. 정국의 인기를 확인하는 대트위터에서는 차트 데이터, 차트 데이터, 팝베이스, 팝베이스 등이 공식 계정을 통해 정국의 성과를 전했습니다. 정국의 세븐은 글로벌 이백 차트에서만 주간 최다 판매 데뷔 기록을 세우는데 그치지 않고 핫백 차트 스트리밍 집계에서도 압도적인 기록을 보여줬습니다. 유에스 차트에서도 일 위를 차지하며 다양한 국가에서 데뷔하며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세븐은 빌보드 글로벌 미국 제외, Excluding. 정국의 세븐 공식 뮤직비디오도 공개 십 일 만에 조회수 일억 뷰를 돌파하는 등 초고속으로 인기를 얻었습니다. 스포티파이, 스파티파이에서도 역사상 가장 빠르게 삼 일 만에 오천만, 육 일 이내에 일억 스트리밍, 필터링 전을 돌파하며 세계 최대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에서도 대중적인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이러한 성과들을 통해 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정국은 빌보드와 전세계 음악 시장에서 화려한 성공을 거두며 글로벌 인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정국은 그룹 활동과는 또 다른 매력적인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을 선보이며 음악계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